샌드박스입니다. 정말 이 팀의 그 특이하다고 제가 봤던 게 인터뷰에서 철저한 아웃복싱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게 어떤 스타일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네. 오. 아웃복싱 스타일.
<laughs> 네.
자, T1
네.
약간 사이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낯익은 선수들이 많죠. 로치, 모글리, 미르, 버서커, 에스퍼 선수가 출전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모든 픽들을 다 봤을 때 가장 눈이 가는 것은 아무래도 상대 조이를 보고 나서 나온 미드 트리스타나기 때문에 이 라인전 구도를 톨란드 선수가 어떻게 깨 부수는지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트타. 네. 그렇죠. 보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파란색 블루 진영이 리브샌드박스, 그리고 빨간색 레드 진영이 T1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섞여 있다고 볼 수도 있고 이 톨란드 선수의 존재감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좀 많이 도와주는
네.
어, 배칙 점멸 쓰면서 야, 카이사 궁극기까지.
느낌은 있어요. 네, 한번 붙어주는데
붙어주면서 퍼스트 블러드 첫 킬이 나옵니다.
야,
네, 합류했거든요.
아, 카이사의 매서움.
완벽했네요.
초반 라인전이 미포가 유리하지 이렇게 육 렙 육 렙을 찍으면 또 카이사에게 반격의 기회가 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전령 이러면 줄 거 같죠?
아, 마오카이가 지금 궁 쓸 mana가 있나요?
어?
어, 네.
자,
그게 없다면 상대방이 들어오는 거 막기 어렵거든요.
이거 아트록스 순간이동각 보는 느낌인데
당겨서
아, 이거 결국
이거 큰 싸움.
막타?
하드리시 감사요 느낌인가요?
아! 자, 결국에 이걸 또 가져갔고 속박으로 묶으면서 쌍권총 난타
어, 쌍권총 좋았어요.
어, 그타.
이후에 자, 점프! 아!
게다가 아, 궁마무리 안 됐고요.
아, 이게 돌풍이 없어서 못 잡았죠?
한 발 부족했지만 로치를 끊어내는데 성공을 해냅니다. 리브샌드박스.
그러니까 전령을 먹기는 먹었는데 실제로 챙기지는 못했고.
네. 쪽에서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거 톨란드.
트라이하다 poking
어, 근데 그라가스 이게 지금 탱이
어,
톨란드 둘러싸였지만 톨란드
아니거든요? 카이사 따라가면서
위험해요.
이 단, 아!
톨란드, 아!
아,
아, 여기까지인가 하고 지금 이 단 삼 단 점프를 활용을 못한 것이
그래도 네, 어, 네?
그리고 와, 그래도 시즈가 좌측에서 버틸 수 있나요?
시즈
좋았고요.
로치를 몰아내고
시즈를 구하라.
야, 이게 진짜 큰일 날 수 있었던 게 뭐냐면은 T1이 이득을 보는 과정에서 리브 샌드박스가 스킬 소모가 많았었거든요.
네.
네, 보겠습니다.
자, 로치 넘어가면서 한 턴 버텼습니다만은 에스퍼 내려끊고
녹았고요.
잡혔어요. 나르 쓰긴 했는데 아, 미르 선수 스킬 안 맞았고요.
나르 하지만 붙기가 어려운 상황. 아, 고립됐어요, 미르.
버서커, 버서커,
미르 자르고 자, 캐비가 붙어줍니다.
버서커의 진입으로 미르가 시간을 벌었고
카이사 정리.
그래도 로치가 와, 더블 킬.
더블 킬.
서로 난타전 이거거든요.
오, 그래도 로치가 지금 힘을 잔뜩 뿌리고 있어요.
이야,
팬들의 바람을 말씀드리자마자 우리 이군 선수들도 피드백이 빨라요. 난타전 바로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아웃복싱을 하지 못하도록 경기장을 지금 좁히고 있습니다. 티원.
그렇죠. 밀어붙이면서 미드 이 차 타워까지 얻어내고 있는 T1.
어 이거 어?
어, 캐비 위험한데요?
캐비 캐비 점멸 없거든요?
캐비 걸리면 위험한데요?
각이 점멸이 없는 상황에서 술통 폭발 뒤쪽으로 당겨주면서 캐비를 끄는데 성공합니다.
야!
T1.
이거 시간 주기 싫죠. 바로 바, 바로 바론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싸우러 가는 거죠.
자,
핑 찍고 있는 거 보니까 어 에스퍼
그런데 에스퍼가 좀 과하게
오
에스퍼 위험했고요.
들어갔어요. 예.
이거 나르가 미니나르가 됐어요.
녹일 수만 있다면.
이러면은 생각보다 할만하거든요.
오! 점프 뛰면서 넘어왔고요.
자, 분노 관리.
잠깐만요.
자, 이거
이거
시즈
트라이 뺏기.
니달리라서 스틸 가능성도 있는데, 아, 잘 먹었고요.
자, 그러나 이후에 조금 더 봐야 됩니다.
빠져주고 미니나르 상황.
하울링
이 싸움이 중요하고.
아, 근데 막 어,
빼야죠. 티원 빼야죠. 빼야죠.
자, 메가나르
아
창조 왔고요.
아니에요.
시즈
와, 시즈!
니달리 붙어주면서 킬 만들고 이어 붙습니다만은 뒤쪽으로 빠지는데 성공하고 있는 티원입니다.
이거 트타. 그러다 보니까 이제 티원은 이번에 챙긴 바론으로 시간 주지 말자, 몰아치자 이런 느낌으로 미드가 다섯 명이 뭉쳤고요. 밑에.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미드 라이너가 가져야 될 역할 중에 하나가 라인 클리어 능력이 있거든요.
오?
근데 트타가 라인 클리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줄건 주자인데 뒷각을
어, 네 이거 톨란드 위험해요 살짝.
어, 넘어오면서
잡다가 뒷각을 잡다가
어 버서커 로치 들어가서 나르로 밀어냈고요.
야,
적진으로
뒤 잡고 한타가 열렸는데요.
네, 로치를 잡을 수가 없어요.
시즈 끊긴 상황.
로치 앞으로 들어갔고 미리 더블 킬.
와, 티원.
로치가 여기서 버텨내면서 티원의 힘이 되어 밀고 들어오고 있어요. 티원.
아 마무리
와,
이렇게 되면 아 경기가 정리가 되는 분위기인데요. 자,
로치의 나르는 매섭네요.
여기서 확실한 한타 승리를 만들어내면서 뒷각을 보고 있던 리브 샌드박스를 확실하게 제압해내는데 성공합니다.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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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오카이가 오 딜량 일 등.
<laughs>
야
묘목 스트레스!
야, 스트레스다 정말.
묘목 스트레스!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자, 사 킬 이 데스 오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고요. 자, 오늘 뭐 상당히 준수한 트타에게 고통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잘 견뎌냈죠.
그렇습니다.